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십오 장입니다. 그냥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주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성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장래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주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정형된 돌같이 귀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오십 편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의 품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우리 주 안에서 정말 한 해를 온전히 잘 마무리하고 또 주님의 크신 영광 가운데 새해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 정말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새초부터 새말까지 우리 주님의 그 돌보시는 모든 예, 붙잡아 주심이 우리 가운데 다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정말 주의 영광이 다 나타나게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 이 나라 이민족 하나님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예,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이 나라 되게, 또 주의 뜻이 온전히 나타내는 이 나라 되게 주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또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다 보고 알게, 예, 또 세계 복음화의 역사를 온전히 감당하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흩어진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함께해 주셔서 온몸과 영혼을 주님 오실 때까지 흠없게 강건하게 보존해 주시고, 정말 우리 주님이 삼위로 또 그러나 일체로 계신 것처럼 우리도 주 안에서 서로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의 영광만 드러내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예, 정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고매의 권사님, 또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 가운데 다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고 주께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그 심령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 정말 물이 닿는 곳마다 소송색, 소송케 되고 하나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인가기도 또 사랑하는 모든 지인들, 일가 친척, 우리 이웃 사촌까지도 다 구원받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한 절 한 절이 생명의 양식되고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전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 오늘 수요일인데 수요 예배 겸하여서 영신 예배, 송구 예배, 영신 예배 드립니다. 열한 시부터 안수하고 한 사십 분 그때쯤부터 송구 예배 드리고 또 영 시에 영신 예배 드리겠습니다. 예, 어, 오늘 시편의 마지막 편입니다. 예, 일 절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 성소에서라고 하면 우리 주님의 보좌가 계신 곳이죠. 보좌를 특별히 모신 곳, 예, 성전과 같은 음, 말이고, 그러니까 주님의 바로 존전 앞에, 예, 음, 예, 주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습니다. 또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사실 그렇게 성소가 주님의 보좌가 계신 곳이지만 우리 주님은 어디든지 다 계시죠. 그래서 이, 이, 이 지구가 주님의 발등상이라고 했습니다. 보좌 앞에 발 올려놓는 곳. 그러니 사실 권능의 궁창은 하나님이 다 지으신 세계에 우리 주님이 존재하시죠. 창조되기 전에도 벌써 주님이 계셨듯이, 여러분 이 권능의 궁창이라고 하면 주님의 계신 모든 곳을 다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어디서든지 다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거죠. 예. 이렇게 그래서 뭐 주님의 보좌 조그만 이렇게 곳이라면 전능의 궁창은 무한대입니다. 어디서든지 이렇게 다 주님을 찬양하는 거고요. 또 장소적인 데서 이렇게 찬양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이 절에 보면 그의 능, 능하신 행동을, 주님께서 일하신, 주님께서 역사하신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찬양하는 거예요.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신 일들, 또 그, 그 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는데 그런 위대하심을 다 찬양하는 겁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이렇게 이 절은 예, 어느 곳에든지 무엇 우리 주님의 정말 일하심, 존재하셔서 모든 것들을 행하시는 그것들을 찬양하는 거고요. 뭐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나팔 소리로 찬양하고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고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고 또 현악과 퉁소로 찬양하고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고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큰 소리, 높은 소리, 이렇게 제금이 두 가지가 있나 봐요. 다. 또 이런 각양 악기로, 모든 악기로 찬양하는데 특별히 춤추며 찬양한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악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예, 몸 찬양. 예, 우리의 몸도 하나님의 앞에 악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예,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예, 정말 이 몸, 몸으로 예, 찬양하는 그 이렇게 기도원에 가보면 이렇게 앞자리가 다 이렇게 널찍하게 벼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앞에서 몸으로 찬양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냥. 네. 정말 이렇게 취하기 힘, 힘든 그 몸, 몸 자세까지 다 이렇게 취하면서 예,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서 올려드리는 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똑같은 이 뭐 이렇게 뭐 가수들 뒤에 백댄서 가지고 이 똑같은 행동으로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다 각자가 성령의 인도함 받아서 다 그렇게 춤을 추고 있는데 이런 몸으로도 찬양하는 거예요. 몸으로. 예. 몸이 우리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의의 병기가 되죠. 예. 춤추어 찬양하고 다윗도 그래서 법궤를 앞에 모시고 이제 들어갈 때 이렇게 막 예, 몸으로 춤을 추며 찬양했죠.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입니까? 이렇게 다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위에서부터 다시 하면 어디서든지 또 하나님의 어떻게 일하시는지 또 우리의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 찬양하는 거고요. 여러분, 그래서 맨 마지막에 딱 한마디가 전체를 다 통합할 수 있는 겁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이거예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예, 호흡은 생명과 같지 않습니까? 예, 호흡이 끊어지면 생명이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그 만물에 다 만물을 다 지으셨지만 특별히 우리에게는 예, 그 호흡도 생명의 호흡, 예, 이 생기, 우리 하나님의 영, 영의 호흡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축복해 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생명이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는요, 예, 모든 동식물들 다 예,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모든 자들이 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 지어주셨어요. 다 그래서 주께 영광 돌리는. 또 모든 인간들 다 예, 까지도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호흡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 정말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여호와를 찬양하는 겁니다. 예, 어떻게? 위에 있는 모습으로 다 예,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는. 그래서 우리 백오십 편 시편을 마감하면서 아주 결론적으로 딱 이렇게 예, 예, 노래하고 있는데, 여러분 맨 마지막 절 아주 시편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예, 생명 있는 모든 이들, 예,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들, 예, 어느 어느 누구도 예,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호와를 찬양하지 않으면 안 돼요. 예, 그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입니다. 예, 우리 지음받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 예, 하나님 없이는 잠시도 살 수 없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오늘 그래서 우리의 모든 정말 존재 목적, 주님을 찬양하는 그 귀한 역사를 예, 평생, 일평생 다 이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의 창조 목적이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호흡이 있는 모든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 정말 주의 놀랍고 기이한 일들, 위대하신 것을 예, 어느 곳에서든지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 예, 우리의 자신까지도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시편의 마지막 결론인 것처럼 우리의 삶의 마지막 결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정말 호흡이 있는 동안 예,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높이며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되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 정말 우리의 존재의 목적을 온전히 이룸으로 우리 가운데도 정말 그 샘솟듯한 은혜와 기쁨이 귀하게 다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 오늘도 이 귀한 역사, 우리의 본분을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승리의 귀한 역사가 예, 우리의 일평생에 다 있어지게 우리 주님의 기쁨 되며 제자리에 다 있어서 예, 정말 우리의 모든 것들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우린 하나 되어 살아가리. 밤에 주님의 집에 서 있는 자여 손을 들어 주님을 찬양하라. 성소를 향해 마음을 드리며 주님께 노래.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시온에서 복을 내리시리. 우린 주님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시온에서 복을 내리시리. 밤에도 낮에도 주를 높이며 주님만 송축하리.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시온에서 복을 내리시리. 밤에도 낮에도 주를 높이며 주님만 송축하리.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시온에서 복을 내리시리. 밤에도 낮에도 주를 높이며 주님만 송축하리.